Going crazy.
니는 178cm가 좋아? 140cm가 좋아?
140cm.
왜?
작은 애들이 젖이 크더라.
무슨, 맞나?
<laughs>
그렇단 말이지. 140인데 너무 키가 작은데?
그러니까, 키가 작으니까 젖이라도 정도 두 배 보여야지.
아니, 178은 이렇게 모델 같고 막 그렇다.
아, 징그럽다.
맞다, 174는.
아니, 꼭 키 큰 애들이 꼭 가슴이 작다니까.
아닌데?
맞는데.
아니,
아, 왜 좀 찔렸나?
아니?
아니, 니건 데코레이션 아이가. 어?
야, 치토스.
치토스.
190다.
니네 모르나? 내 핫바다, 핫바.